자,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다시 이 말씀이 오늘 이 하루 능력의 원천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창세기 십칠 장 시작하기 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은 광야라는 지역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광야에는요, 메마른 땅이에요. 생명도 별로 없어요. 아니, 아예 없는 땅, 척박한 땅이 바로 광야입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나타나신 이 구십구 세라는 우리의 생물학적, 인간의 생물학적 나이는 바로 광야와 같은 때입니다. 즉 불임의 몸으로서 더 이상 생명이라고는 기대할 수 없는 바로 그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구십구 살, 팔십구 세로서 이미 생명을 가지기에는 너무나 지난 나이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에 집중해서 살펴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엘샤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능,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욱 크시며 능치 못하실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선포하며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음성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먼저 말씀하심으로 그 광야 같은 몸, 그 생명, 생명이 꺼져버린 그 몸에 하나님께서 이제 너로 인하여서 번성케 하리라 약속하여 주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약속을 주시는 그 조건이 뭐냐면 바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것입니다. 즉 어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창세기 십칠 장 할례 언약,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할례라는 것은 구원을 의미합니다 라고만 알고 있었지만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구원과 성결, 즉 자범죄와 원죄가 해결함 받는 진정한 구원의 완전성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칠 장에 있는 이 할례에 관한 기원이 나오는 이 말씀 속에 진정 성결함 받아, 구원은 이미 십오 장의 횃불 언약을 통해서 쪼갠 고기 사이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어떠한 속죄물이 있어야 돼요. 피 속죄물이 있어야 돼요. 그로 인해서 구원의 과정은 이미 넘어왔어요. 그리고 십칠 장 오늘 다시 한 번 더 할례 언약, 완전한 자신의 생명의 기운이 나오는 그곳에 표피를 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행하여 완전한, 즉 내가 죽어지게 될 때, 죽어지게 될 때 온전한 성결을 이루며 완전한 구원의 이중성을 상태적으로 우리가 이룰 수 있게 된다라는 중요한 교리가 묻어나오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 다시금 우리의 삶 속에서 성결한 영혼 위에 함께 거하시며 오늘도 승리케 하실 우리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된다라면은 바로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그 이름이, 그 존재 자체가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경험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상 가운데 아브람과 같이 내가 존귀한 어, 그 아브라함의 이름은 존귀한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즉 나만을 바라보고 세상 속에서 나, 내가 중심이 되어서 살아가다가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달리고 내가 죽은 것과 같이 이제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살아서 움직이는 그러한 삶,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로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넉넉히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드러내며 나는 죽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는 삶, 이 놀라운 성결의 의미들, 성결의 놀라운 은혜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역사가 되어지기를 원하며 이 창세기 십칠 장 중요합니다. 다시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행하다라는 말, 할라크, 이미 이번 어, 저녁 어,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할라크, 걷다. 세상을 향하여서 성결함 없이 구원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죽음을 향하여서 걷는 인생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날마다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는 그 걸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라크의 삶, 완전한 삶, 온전한 성결이 오늘 이 하루 여러분들의 풍성한 은혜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